자, 또 세 개를 얘기해 보죠. 치인설몽. 뭐 바보가 꿈 얘기한다, 뭐 그런 얘기. 치주안족사. 자, 뭐 칠거지악, 뭐 별로 인기 없는 말, 칠거지악. 자, 세 개. 자, 치인설몽. 자, 바보 치자, 많은 게 병이다. 그런 얘기겠네요, 한자가. 그 다음에 설몽, 꿈 얘기한다. 치인설몽. 자, 남송의 중 해홍이 지은 냉제야화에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다. 당나라 때 서역의 고승이었던 승가가 지금의 안휘성 근처를 여행하고 있을 때다. 그가 하는 일이 남다른 것이 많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당신은 성이 무엇이요? 하고 묻자 내 성은 무엇이요? 하고 대답했다. 어느 나라 사람이요? 하고 묻자 어느 나라 사람이다 라고 대답했다. 뒷날 당나라의 문인 이옹이 승가를 위해 비문을 썼을 때 그는 승가가 농담으로 받아 넘긴 대답인 줄을 모르고 비문에 쓰기를 대사의 성은 하이고 하 아무개 <laughs> 무엇 하자 하국 사람이었다. 어떤 나라 사람이었다. 이렇게 적었대요. 이상과 같은 이야기를 쓴 다음 해홍은 이용에 대해 이렇게 평을 내리고 있다. 이것이 바로 이른바 어리석은 사람을 대하고서는 꿈을 이야기한다는 것이다. 이용은 마침내 꿈을 참인 줄로 생각하고 있었으니 참으로 그보다 더 바보일 수가 없다. 자, 그러니까 이게 어리석은 사람은 꿈에 본 이야기를 하면 그것을 사실인 줄 알고 엉뚱하게 전한다, 뭐 그런 얘기죠. 이 치인이라는 말은 천치, 백치, 그런 바보를 나타내기도 하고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칭하는 경우를 나타낸다. 자기를 겸손하게 표현하려고 이 바보 치자를 많이 써요.
저도 조금 모자라는 데가 많죠, 내가. 그래서 지금 저도 바보에 상당히 가깝습니다. 바보에 가깝고, 또 모자르다 보니까 그런 때는, 많이 모자랄 때는 제가 모자 쓰고 다녀요. 모자 쓰고 다니면서 모자 쓰고 강의하는 거 봤죠? 제가 많이 모자랄 때, 그때 제가 모자를 쓰고 강의합니다. 하하하. 자, 그 다음에 치주안족사를 봅시다. 술잔 치자. 이 술잔 치자는 이렇게 생겼어요. 치주, 술주자. 그 다음에 편안할 안자 또는 어찌 안자로도 써요. 어찌 안. 그 다음에 족할 족, 발족, 만족할 족. 그 다음에 사, 말씀사, 사양하다 사. 여러분들 이 말씀사자가 사양하다 사자로도 쓰입니다. 말씀사, 사양할 사. 자, 한 잔 술쯤은 사양하고 말 것조차 없다. 어렵네요. 자, 이 말은 18사략 서한 고조에 나오는 말로 이른바 홍문연 잔치에서, 여러분들 뭐 홍문연 잔치 뭐 정말 유명하잖아요. 홍문의 잔치구나 이게. 홍문연 잔치에서 번쾌가 항우를 보고 한 말이다. 번쾌, 유방의 충복 번쾌가 있고 또 이제 항우. 항우라는 말 지금도 쓰죠. 항우장사, 힘이 항우장사다. 우리나라에서 계속 쓰고 있습니다. 자, 항우를 보고 한 말이다. 홍문연 잔치에서 장량에게 패공의 신변이 위급하다는 말을 들은 번쾌는 들어가지 못하게 가로막는 수의 장교들을 한 팔로 밀어버리고 장막을 들치며 항우 앞에 썩 나타나자 항우는 그를 장사라고 칭찬한 다음 큰 잔의 술과 돼지 한쪽 어깨를 주게 했다. 잔을 들어 쭉 들이킨 번쾌는 칼을 쑥 뽑아 고기를 썰어 다 먹어치운다. 항우가 더 마실 수 있겠는가 하고 묻자 번쾌는 죽음도 사양하지 않을 터인데 한 잔 술쯤은 사양하고 말 것조차 없소. 치주안족사.
하고 항우가 패공을 죽이려고 하는 생각이 잘못된 것임을 위압적으로 지적하여 항우의 생각을 바꾸어 놓는다. 이 치주는 큰 잔에 찬 한 잔 술이라는 뜻이다. 치주가 아주 큰 잔이군요. 한 대접짜리. 따라서 한 잔 술쯤은 사양하고 말 것조차 없다는 말이다. 이 말은 술꾼들이 억지로 권하는 잔을 받아 마실 때나 혹은 권할 때 쓰는 문자이다. 여러분들 술 대접 받으려면 큰 대접에다가 술을 대접 받으세요. 대접에다가 막걸리 콸콸콸 따라가지고. 그러면 술 대접 받는 것 같죠? 기분이? 자, 그 다음에 칠거지악. 칠거지악은 뭐 일곱 가지 거 쫓아낸다 하는 그런 악. 칠거지악. 아내를 내쫓아야 하는 일곱 가지 악행. 그런 얘기인데, 자, 유교에서 아내를 내쫓아야 할 일곱 가지 조건이다. 예, 일곱 가지 조건. 첫째, 불순. 불순이란 시부모에게 순종하지 않는다. 그런 얘기고, 무고, 거짓으로 일러 바친다. 무자, 자식을 낳지 못한다. 음행, 부정하고 음란한 행동. 질투, 시기심이 많고 강짜를 부리는 경우. 그 다음에 악질, 전염병이나 불치병에 걸린 경우. 그 다음에 구설, 말이 많아서 구설수에 자주 오르는 경우. 그 다음 절도, 손이 거칠어 남의 물건에 손을 대는 경우. 이건데, 자, 대대래기에 나오는 말이래요. 얘기 중에서 대대래기가 있어요. 아니, 대대래기 따로 있죠. 자, 그렇지만 여자를 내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. 이른바 삼불거, 여자를 내치면 안 되는 경우. 물론 여기 칠거지악 이거 문자가 많군요. 아니, 전염병이나 불치병에 걸렸으면은 어떻게 내쫓아야? 살려봐야지. 치료해봐야지. 그렇죠? 자, 그렇지만 여자를 내치지 못하는 경우 삼불거, 부모들이 그 며느리를 사랑하는 경우는 보내지 않는다. 그 다음, 처음 시집와서 몹시 가난하고 어렵게 살다가 뒤에 부자가 되고 지위가 높아졌을 경우에도 내치지 못한다. 그렇죠. 조강지처. 조강지처는 내치면 뭐 3대가 재수가 없다고 그러잖아요. 그렇죠? 그 다음, 돌아갈 곳이 없는 여자는 내보내서는 안 된다고 했다. 자, 자, 지금 되게 다 옛날 얘기죠. 요즘엔 뭐 남자들이 뭐 운 없으면 쫓겨나니까 제거당하죠, 제거.